경기도가 경기도 지역 작가들에게 보내는 응원이다. 자연을 그리는 아트경기 작가 이한정입니다. 그림을 그렸을 때 제일 칭찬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미술학원을 다니고 예고에 진학을 하고 미대에 진학을 하면서 그림 그리는 작가가 되겠다는 꿈을 구체화시켜 나갔습니다. 졸업하고 나서도 미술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접하면서도 작업실에서 그림을 그리며 혼자 보내는 시간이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중국에서 유학했던 시절 지방 이곳저곳으로 여행을 다니며 스케치 여행을 많이 했었어요. 그때는 이제 중국의 그런 광활한 자연을 어, 작은 화폭에 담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해봤었어요. 뿐만 아니라 뭐 콜라주나 아크릴 같은 아니면 오브제 작업도 많이 했었고요. 그런 작업을 계속 해오다가 어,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차를 타고 다니면서 한국의 소박하고 작은 그런 아기자기한 마을 풍경 같은 데 굉장히 매료가 돼서 시골 마을 풍경을 주로 많이 그리게 됐어요. 그러다가 어, 몇 년 전에는 미국 캘리포니아로 잠시 거주할 기회가 생겨서 어, 그곳에서 여행을 다니고 그러면서 보고 경험했던 그런 대자연을 화폭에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캐년 지역을 주요 소재로 해서 작업할 계획에 있어요. 그랜드 캐년이나 세도나 같은 곳은 붉은 바위가 주를 이루는 만큼 컬러감을 강조하기 위해서 수묵이나 동양화 물감 외에도 다른 재료나 다른 기법을 연구해 보려고 계획하고 있고요. 캐년 시리즈가 좀 제가 원하는 대로 마무리가 잘 된다면 이후에는 국내 여행을 다니면서 자료를 수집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두부로 만든 음식에 비유를 하고 싶어요. 언제나 먹어도 질리지 않고 건강에도 좋고 웬만한 음식에 어울리는 식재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묵화 작품도 시각적으로 눈에 띄거나 화려하지는 않지만 어, 보는 이의 눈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보면 볼수록 은근한 매력을 느끼게 하는 것이 담백하고 구수한 맛을 내는 두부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담백한 두부에 양념을 더해서 맛을 내듯이 저도 담담하게 쌓아올린 수묵에 채색이라는 양념을 더해서 맛있는 작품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아트 경기는 경기도가 경기도 지역 작가들에게 보내는 응원이다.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힘들었지만 작가들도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아트 경기 행사를 통해서 굉장히 뭐 온라인으로나 오프라인으로나 여러 전시에 참여를 할 수 있게 됐고 굉장히 좀 자극을 많이 받는 그런 기회가 됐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는 아트 경기 행사에 참여하면서 굉장히 좋은 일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힘과 응원으로 작업을 계속 할 수 있었고 올해도 어, 좋은 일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작품을 보시면서 떠오르는 마음속 풍경을 기억에서 끄집어내서 또다시 새로운 풍경을 상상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작품 안에서 직접적으로 볼 수는 없지만 바람이라든가 공기라든가 햇빛 같은 것들을 느끼실 수 있다면 어, 그런 것들을 상상하시면서 같이 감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자연을 바라보며 느낀 생명의 에너지, 자연으로부터 받은 감동이 저의 작품을 통해서 어, 다른 이에게도 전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